안녕하세요. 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1월 15일인 내일에 이제 비트마인 주주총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하잖아요. 15 billion 개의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을 이제 주주들이 투표를 통해서 승인을 하거나 거절하게 되는데요. 이게 우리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클 것이라서 이 영상으로 중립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지금 비트마인과 비트마인 레버리지에 굉장히 큰 지분을 소유하고 있어서 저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근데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는 목표는 각자가 돈을 벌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맞고 틀리고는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것이라는 말이 월스트리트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관용을 품고 생각이 나와 다르다고 그 사람을 막 욕하고 싫어하고 이러기보다는 우리가 다 모두가 벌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투자로서 바라는 것, 우리가 투자로서 이루고자 하는 그런 목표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비트마인 주식은 이더리움 가격과 100% 일치합니다. 비트마인의 모든 자산과 이 주가와 이 earnings는 crypto 중에서도 이더리움이라는 것의 토큰에 완전 100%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마인의 주가는 이더리움의 가격으로 결정되는데요. 그런데 비트마인으로 이더리움에 투자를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게 중앙금융을 통해서 하는 것이라서 좀 다른 그런 위험성도 존재를 합니다. 그거를 이번 영상으로 제가 한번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더리움이 오늘 아침 7시에 엄청난 거래량으로 이렇게 올랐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오른 이유는 사실 뭐 지금 네, 그게 short squeeze였습니다. 지금 지난 24시간 동안 그 청산된 숏 포지션이 지금 long 포지션보다 훨씬 많거든요. 587 million dollars의 숏 포지션이 지난 24시간 동안 청산이 되었고요. 그리고 long 포지션은 그거보다 아주 아주 훨씬 적은 84 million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 숏 포지션들이 청산이 되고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되어서 이거를 좀 넓게 보면요. 지금까지 bear들이 이기고 있었습니다. 곰들이 이기고 있다가 이때부터 해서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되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황소들이 이기고 있습니다. bull들이 이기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이렇게 오른 것입니다. 지난 밤 동안 많이 보셨다면 참 다행입니다. 저도 이때, 네. <laughs> 어쨌든 잘 보셨다면 참 다행이고요. 이제 bullish한 장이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요. 네, 지금 잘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잘 트레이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비트마인이 문제입니다. 자, 비트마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비트마인의 가격은 이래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우리가 비트마인에 투자하는 본질부터 좀 짚고 넘어갈게요. 앞으로 미래는 이 지금까지 우리가 익숙해서 잘 쓰고 있는 중앙금융과 그리고 이제 새롭게 생겨나서 이제 세상을 바꿀 것으로 보이는 탈중앙금융이 하이브리드로 나아갈 것으로 저는 전망이 됩니다.
근데 제가 탈중앙금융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공부를 하는 사람들 축에 속하죠. 네, 제가 1등은 아닙니다. 저보다 훨씬 일찍 이더리움을 공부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네, 뭐 늦기는 하지만 아직 그렇게 늦지도 않았습니다만. <laughs> 네, 그러하여서 이제 탈중앙 금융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 세상의 그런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우리가 투자하는 게 바로 이더리움과 그리고 비트마인이에요. 근데 이 미래에 대한 비전에 동의를 하시면 이제 비트마인 주식을 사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50 billion 개의 주식을 더 발행할 수 있게 되면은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지금 먼저 글로 먼저 정리를 해야 제가 말씀을 더 논리정연하게 드릴 수 있어가지고 제가 먼저 글로 써놨습니다. 자, 이게 얼마 전에 바이낸스 블록체인 위크에서 두바이에서 2025년 12월 3일 4일 동안 톰 리가 발표를 하신 거잖아요. 네, 여기서 저기 ETH bit ratio가 ETH랑 비트코인 ratio가 네, 0.4가 되면은 이제 저기 이더리움이 10,000달러가 될 것이고 이제 0.08이 되면은 2만 달러가 될 것이고 0.2가 되면은 이제 62,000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더리움의 가격이 이렇게 오르긴 하겠지만 그 비트마인의 주가는 이것과 완벽하게 일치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지금은 비트마인이 그 book value에 0.8에 trading 되고 있습니다. 지금 mNAV가 1이 안 되는데요. 이거 사람마다 지금 다르게 보고 있는데요. 이거 계산하기가 쉽지가 않은가? 어쨌든 0.8에서 0.9 정도입니다. mNAV 1 이하입니다. 그래서 한 10에서 20% 할인 중인데요. 근데 이게 우리가 이미 앞서 사놨으니까 지금 좀 불안한 상태이긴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또 할인 중이어서 다른 말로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라서 기관과 애널리스트는 지금이 매수 기회이자 타이밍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저기 주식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잖아요. 이건 제가 사용하는 유료 사이트인데요. 이거 유료 자료라서 제가 공개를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네, <laughs> 소개는 해드릴게요. 이거 뭐 한 달에 네, 좀 꽤 내는 그런 겁니다. 어쨌든 지금 월스트리트과 뭐 여기 애널리스트들이 다 strong buy rating을 하고 있습니다. 다 사라는 말을 하고 있고 월스트리트는 다 strong buy 사라고 하고 있고 100%요. 그리고 여기는 bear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laughs> 이거를 나쁘게 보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다 좋게만 보고 있는데요. 근데 비트마인 자체는 좀 장단점이 있으니까 네, 그걸 좀 짚어볼게요. 일단은 네, 구독 아니 저기 employee가 지금 일하는 직원 수가 3명밖에 안 되네요. <laughs> 네, 그리고 네, 저기 이더리움을 이제 staking을 해가지고 그 staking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말이 좀 많죠. 좀 빨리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지금 기관과 애널리스트가 잘 보고 있고 매수 기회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월스트리트는 변동성을 되게 좋아합니다. 월스트리트는 정보를 잘 알고 있어서 사람들이 군중이 패닉을 하는 것을 수치로 알 수 있고 프로그램으로 알 수 있고 그래서 그 변동성을 통해서 돈을 찍어낸다고 본인들이 얘기합니다. 프린트 머니라고 월스트리트에 오랫동안 일하시는 분이 직접 말하시던데요. 그래서 비트마인은 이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데 그게 이제 군중의 관심, 시장의 관심에 더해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금융업에 일하시는 분들이 비트마인 주식을 통해서 사고팜을 통해서 이익을 얻어갑니다. 그런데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은 여기서 이 사람들에게 돈을 옮겨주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금융교육과 이런 트레이딩과 그리고 비트마인이 어떻게 작동되는 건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애널리스트로 일하는 분들에게 아니면 기관이나 뭐 그런 사람들에게 돈을 전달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 여기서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거 좀 언급하고 할게요. 이거는 비트마인 추천하는 영상이나 글이 아니고요. 이거 자신이 아는 것만 해야 됩니다. 자신이 아는 걸 찾아서 그것만 하세요. 저도 투자로 크게 잃었던 적이 있는데요. 모두 다 남을 따라해서 잃었습니다. 남을 따라하시면은 투자금 전부 혹은 크게 잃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남을 따라하지 마세요. 남이 산다고 사는 것만큼 바보 같은 게 없습니다. 자신이 잘하는 걸 해야 됩니다. 이게 직업이랑 똑같아요. 남들이 뭘 해서 돈 벌었대 라는 걸 따라하면 우리도 그걸로 돈을 벌기는 어렵습니다. 내가 잘하는 걸 해야지 그걸로 잘 사실 수 있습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 이게 아까 그 보여드렸던 그 사이트고요. 다들 이제 strong buy로 bullish 한데요. 근데 중요한 게, 네, 저기 이더 가격과 이제 비트마인의 가격 연동이잖아요. 이제 그 이더리움 네트워크 가치가 제가 지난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2026년에 이더리움 네트워크 가치가 1 trillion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그 윌리엄 무가야라는 작가님이 이렇게 예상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더 개별 가격이 8,000달러가 되는데요. 8,000달러가 된다면은 이제 mNAV 프리미엄에 따라 가지고 이더의 아니 비트마인의 가격 결정이 될 텐데요. mNAV 1.6이 그 스트래티지의 평균 mNAV입니다. 다른 말로 시장이 굉장히 활황되었을 때인데요. 지금은 mNAV가 1 아래잖아요. 0.8에서 0.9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평가된 상태인데요. 지금 31달러인데 여기에 지금 가격, 지금 이대로 해서 1.6배 프리미엄이 더해지면 55달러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적정 가격은 뭐 55달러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스가 4,000달러가 되면은 비트마인은 95달러가 되고 5,000달러가 되면 이제 119달러 되고 이스가 6,000달러가 되면 144달러 이상이 된다고, 이거는 제임스 디라는 제가 종종 소개시켜드리는 경제학자가 계산한 건데요. 근데 이게 실제로 더 낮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ATM을 통한 주식가치 희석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마인의 자산을 보면은 여기 capital structure 보이실까요? 지금 자본 구조가 현금이 512 million입니다. 얼마 전에 봤을 때 1 billion인 거를 봤었는데 지금 cash가 그거의 절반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cash로 이더리움을 굉장히 많이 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mNAV 1 이상이면은 그거에 대한 surplus로 이제 또 이더리움을 사는데 지금 그보다 낮아졌잖아요, mNAV가. 그래서 지금 이 이더를 더 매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mNAV가 낮아지거나 현금이 좀 낮아졌으니까 이거를 더 이더를 매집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네, 톰리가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승인해 달라고. 왜냐면 50 billion 개의 주식을 발행하면은 그 주식이 더 생기면서 ATM으로 생기면서 우리의 주가가 희석됩니다. 그래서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면은 최대의 단점이 주식가치 희석입니다. 그런데 샤프링크는 주식 가치에 희석이 되지 않도록 ATM을 통해서 ETH를 사지 않고 저기 그거를 합니다. buyback을 합니다. 자기 자사주 매입 정책을 통해서 주가를 보호를 하는데요. 그게 샤프링크의 장점이기도 하겠지만 근데 조금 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 거예요. 왜 이더리움의 가격이 올라야지, 다른 말로 그렇게 샤프링크나 비트마인이 이더를 사서 큰 손이 되어가지고 고래가 이거를 매집해줘야지 이 가격이 오르잖아요. 공급 대비 수요가 많아야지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자사주를 사는 게 닭을 위한 건지 달걀을 위한 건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비트마인이 하는 행동이 어떻게 생각하면 잘하는 행동인데 그런데 우리가 기존에 이미 비트마인의 주주인 사람들에게는 이게 단점입니다. 내 주식의 가치가 하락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잃지 않으려면 이더리움의 가격이 많이 올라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비트마인 주식 한 주당 ETH 보유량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의 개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비트마인이 주식을 계속 네, 발행을 해서 그걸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새로운 주주들이 그 주식을 사줌으로써 그 돈이 비트마인에 가고 비트마인이 그 돈으로 이더리움을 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몇 달 동안 계속 지켜보고 공부를 해보니까 장기 투자보다는 trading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실 이 기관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장기 투자한다기보다는 지금 trading을 하고 있거든요. 월스트리트 같은 기관은 큰 금액을 운용하기 때문에 그 큰 금액으로 사고 팔기를 하면은 수수료가 거의 없거나 수수료 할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고 파는 게 월스트리트에 일하는 그런 기관들에서는 더 이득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관들이 돈을 버는 것처럼 비트마인 주식도 이걸 장투하기보다는 trading이 더 유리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trading은 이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성향이 맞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저처럼 성향에 맞지는 않더라도 이거를 배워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완전 장기 투자 성향이거든요. 저는 좀 아시다시피 좀 젠틀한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네, 저는 <laughs> trading은 저랑 맞지는 않지만 근데 이거 배워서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1월 14일 오늘 새벽부터 오후까지의 open interest인데요. 이 open interest는 futures고요. 이거는 바이낸스에서 제가 캡처한 겁니다. Open interest가 많아진다는 것은 시장의 참여와 관심이 증가했음을 말합니다. 근데 시장의 참여와 관심은 곧 에너지거든요. 이 에너지가 모여야지 금 가격도 오릅니다. 자, 그래서 내일 비트마인 주주총회에서 주식 발행량 증가가 주주투표 승인이 되면은 이제 그 승인이 된 것으로 아마 대부분을 ATM을 통해서, 다른 말로 우리의 주가가 희석이 되어서 이더를 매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통과되지 않으면 매집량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거 굉장히 예민한 민감한 문제인데요. 우리가 우리의 주가가 희석되는 거를 희생을 하면서 감내를 하면서 이더의 가격을 올려가지고 비트마인의 주가도 오르도록 이끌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우리가 이걸 승인을 하면은 50 billion 개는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만큼 이렇게 비트마인이 마음껏 주식을 발행해서 그 돈으로 이스를 매집한다는 건데, 그렇게 마음껏 발행하면은 우리의 주식 가치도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래서 혹시 비트마인 레버리지 주식 BMNU 갖고 계신 멤버님, 아니 저기 독자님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비마유도 굉장히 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총회에서 이거 네, 투표를 한다면은 저는 네, <laughs> 이건 뭐 투표인 거니까 네, 비밀로 하죠. 어쨌든 비트마인 현금이 네, 아까 보시다시피 이제 절반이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계속 엄청난 금액으로 막 하루에 100 million dollars씩을 계속 사고 있었는데요. 그게 지금 보유하고 있는 현금 플러스 ATM을 통해서 네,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마인의 투자의 최대 단점은 주식 희석입니다. 이게 조금 네, 많이 문제예요. 그래서 이것까지 걱정하시는 거 되게 머리 아프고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깨닫고 제가 좀 이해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비트마인 장기 투자보다는 이더리움 현물이나 선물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물 타겠다는 분들께도 좀 말렸습니다. 물타기는 안 하는 게 좋거든요. 네, 이거 자꾸 희석이 될 텐데 거기다 물을 타면은 점점 더 나예요. 네. 뭐라고 하죠? 좀 말을 잘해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물타기보다는 그냥 버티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보다는 이 그 탈중앙 금융이 이렇게 이 중앙금융인 주식을 통하지 않고 탈중앙 금융은 사실 우리 개개인에게 민주주의처럼 힘을 주는 게 탈중앙입니다. 우리가 중앙 집권적이면은 그 중앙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의 이득을 더 부당하게 가져갈 수 있잖아요. 네, 주조 차익이라든지 그런 걸 가져가는데요. 근데 탈중앙은 한두 사람이 이런 걸 다 소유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소유합니다. 그게 이더리움의 가치예요. 그게 public goods라고 지난 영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비트마인 주식으로 trading하는 거는 월스트리트에게 좀 더 유리할 것 같고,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에게는 탈중앙이 원래 개인을 위한 겁니다. 그래서 개인이 이를 직접 투자하는 게 더 리스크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한국인이 잃는 게 마음이 아파서 저 증권사에서 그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잡아주었는데요. 저는 한국인이 안 잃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수업을 받으셔서 이렇게 투자를 배우시는 분들이 특히 더 안 잃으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님들이 안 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벌어야 되는데요. 벌기 위해서는 비트마인 주식보다는 crypto를 그 자체로 하시는 게 더 유리하고 안전하겠습니다. 주식이 안전해 보이지만 그만의 부조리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주식은 중앙금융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비트마인 장기 투자보다는 이더리움 현물이나 선물이 더 나을 수 있겠다는 걸 저는 깨달았는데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좀 언급드릴게요. 비트마인 레버리지 주식을 갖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레버리지 주식을 갖게 되면은 이게 선물 같은 건데요. 선물 trading을 하시게 되면은 8시간마다 funding비를 내거나 받습니다. 그 funding비도 그렇고 우리 이거 주식을 trading, 아니 crypto를 trading할 때 비용이 들잖아요. 근데 futures를 하게 되면, 선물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레버리지만큼 그만큼의 비용을 지불하게 되는데요. 그 비용만큼을 BMIU 레버리지를 통해서 아니면 BMNG 레버리지를 통해서 내는 겁니다. 네. 그래서 레버리지를 하시거나 뭐 그러시게 되면은 그거에 합당한 레버리지에 합당한 비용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BMIU 주식을 갖고 계시면은 매일매일 매일 그 비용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 비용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내 그 주가에서 책정이 됩니다. 내 주가 평단가가 점점 낮아집니다. ETF를 장기 투자하시면은 내 평단가가 저절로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그게 나의 수수료를 내 주가에서 가져가는 겁니다. 평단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비마이를 오래 갖고 있으면 녹는다는 뜻이 바로 그겁니다. 이게 네, 그걸 가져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뭐 다른 이유도 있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더리움 현물을 갖게 되면은 그런 게 없습니다. 네, 딱히 그런 네, 레버리지에서 오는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물을 하게 되면은 내가 통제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아서 헤이즈라는 그 흑인 crypto 억만장자도 레버리지 주식은 절대 하지 않고 차라리 선물이 낫다고 본인이 말했습니다. 저 그 말의 뜻을 그 사람은 숫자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직접 선물을 공부해서 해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이거 레버리지 쓰는 거랑 선물하는 법을 배우셔서, 탈중앙 아직 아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이거를 배우셔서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몰라서 배워서 했고요. 제가 영어가 능숙하다 보니까 이거를 빨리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모두 다 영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이거 친절하게 되게 기본부터 처음부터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탈중앙 금융으로 어떻게 송금하는 것부터 모르시잖아요. 그것부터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거, 네, 저기 밑에 보시면 가입하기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네, 최대의 단점입니다. 단점입니다. 그리고 뭐 장점은 뭐 네, 주식이 네, 어쨌든 staking을 하게 되는데요. staking을 지금 현재 5.1 billion 어치를 했더라고요. 그게 네, 이 정도의 이더리움을 1.5 million ETH를 지금 staking을 했는데요. 그게 전체 비트마인의 이더 보유량의 37%를 지금 staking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마인의 장점은 다른 샤프링크와 다르게 자체 staking 시스템을 만듭니다. 그게 마반이라고 부르던데요. Made in America Validation Network라고 부르던데요. 이게 이렇게 rollout 되게 되면은 연 390 million dollars 이상의 수익을 얻게 되는데 그게 하루에 1 million입니다. 이거를 staking yield로 받게 되는데요. 약 3% 정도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earnings예요. 근데 미국 주식은 되게 쉬운데요. 한국 주식은 좀 다른 이유들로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는 반면 미국 주식은 earnings에 맞춰집니다. 주가는 그 회사가 벌고 있는 돈의 양에 맞춰집니다. 그래서 주가도 오를 수 있다는 그런 기대치도 네, 갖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네, 오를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단점이 너무나 커가지고 그게 주가 가치 희석이잖아요. 이게 너무 커서 뭐가 더 좋다고 말하기가 좀 어렵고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잘 해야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복잡하죠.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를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좀 안전할 것 같아서 이더리움 현물이나 선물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지금 현재 차트인데요. 제가 여기 하늘색 선 그어놓은 거 보이실까요? 이게 3,369달러인데 이게 저 지지선이자 저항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만들어 놓은 이 저항선인데요. 작년에 그어 놓은 거거든요. 이거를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뚫고 갈 것 같습니다. 이걸 뚫고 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급격하게 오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관점은 틀릴 수도 있지만요. 네, 근데 이거를 뚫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수직적으로 이렇게 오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게 주가 희석이 될 수도 있지만은 주식 희석이 될 수도 있지만은 우리의 희망은 이더리움이 이렇게 또 수직적인 상승을 여기에서 이제 그 구간을 여기 지금 이걸 뭐라고 하더라? 박스권 횡보를 끝내고 이게 박스권 횡보가 이제 4,800달러였었잖아요. 이거를 깨고 여기로 올라가게 되면은 6,000달러 아니 5,000달러 이상이 되면은 그때 우리 비트마인의 주가 희석된 분량만큼이 또 엠내브와 함께 겹쳐져서 우리의 비트마인 주식 가격도 함께 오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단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네, 주가 희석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이거 예, 말씀드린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crypto 리더는 항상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이 95K를 탈환을 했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방향이 다 이렇게 네, 이더리움과 다른 것들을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crypto는 이런 거고요. crypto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이더리움은 탈중앙 금융의 그 자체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탈중앙 금융이에요. 근데 말이 좀 어렵지 탈중앙은 영어로 하면 되게 멋있는 단어입니다. Decentralized Finance거든요. Decentralized에서 DE가 뜻하는 게 떼다라는 말입니다. Centralized는 중앙화잖아요. 중앙화에서 벗어난다는 말은 우리 개개인에게 힘과 권력과 뭐 경제가 이렇게 나누어진다는 말이어서 결국 이 DeFi 탈중앙 금융의 목표는 우리 개개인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경제적 자유를 한국인들이 이뤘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교육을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차트를 살짝 말씀드리자면 이게 저기 MACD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이니까 이제 내려가다가 또 오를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번 더 테스트하면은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또 테스트를 했네요. 이제 네 번째에서 이걸 뚫고 올라갈 텐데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방향은 지금 확실히 정해진 것 같습니다. 제 분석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우레오 배웠고요. 이 투자는 저 밑에 가입하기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자산 분배하시는 법, crypto로 돈 벌기 네, 할 수 있거든요. 버셔가지고 그걸 분배를 잘 하셔야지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Crypto로 갑자기 돈을 벌게 되면 졸부처럼 돈을 잃기 참 쉬운데요. 그렇게 되지 마시라고 제가 부자가 되셔가지고 자산을 어떻게 이렇게 분배해서 안전하게 나의 부를 지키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차차. 이미 제 책으로 써놓기도 했습니다. 부자의 110을 생각하는 법이 이 책입니다. 이 책 읽어보시고 네, 이를 통해서 네, 부자 이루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우레오 배였습니다. 성투하세요.